시장에서 살아있는 종목을 골라야 또 달콤한 수익으로 이어지겠죠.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알찬 종목만 쏙쏙 뽑아드리는 체리 피킹 코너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오늘은 어떤 시청자분께서 포트폴리오를 보내주셨을지 바로 포트폴리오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팔칠공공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어, 종목들을 보니까 오늘은 바이오 종목들하고 또 로봇주를 중심으로 포트를 구성하신 것 같은데요. 어, 종목별로 하나씩 살펴보자면 한올바이오파마 최근에 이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다라는 증권사들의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좀 순항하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지 또 이 부분 체크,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지씨셀 같은 경우는 또 종목 상담 시간에 문의를 주셨던 종목입니다. 어, 거래량이 너무 메말라 있다는 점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뉴로메카는 협동 로봇 기업으로 함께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진성티이씨 같은 경우는 또 업황 개선에 따라서 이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 함께 실려 있는 상황인데요. 또 긍정적인 솔루션 받아볼 수 있을지 점검해보시면 좋겠고요. 대동 같은 경우에는 또 농기계 제품의 physical 에이아이 기술을 도입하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종목들 살펴봤는데요. 이 한 분의 포트폴리오이지만 더욱더 많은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파트너님의 분석을 챙겨보실 수 있다는 점 함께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사연도 바로 만나보시죠. 네, 중장기 보유 중인 종목들인데 어렵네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짧게 남겨주셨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을 노리고 들어가셨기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이 종목들을 끌고 가야겠다라고 접근을 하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전문가님 또 이 파트너님, 이 종목들을 어떻게 한 종목씩 좀 주가의 흐름을 살펴볼 수가 있을까요?
네, 어, 사연도 그냥 아주 간략하죠.
네.
중장기 보유 중인 종목들인데 어렵네요. 뭐 한마디로 어, 이 사연의 한 줄이 이 모든 거를 대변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약과 관련된 쪽이 두 종목이 되겠고 로봇, 그리고 또 크게 보면은 진성티씨라든가 대동 같은 경우에도 어, 우크라 재건과 관련된 그런 어떠한 그 테마성으로 움직이면서도 좀 차별화가 있는 종목이긴 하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음, 지금의 모습들만을 놓고 봤을 때는 어, 중장기 보유 중인 종목이 본의 아니게 중장기로 된 게 아닌가라는 어, 이러한 어, 생각도 들게 됩니다. 그리고 비중 자체도 각각 모든 종목들이 십 퍼센트씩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는 뭐 나름대로 위험 관리를 했다고는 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어, 상당히 어떤 투자에 대한 어떤 종목 선정이라든가 그리고 종목에 대한 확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적기 때문에 어떤 선택과 집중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지금 미약한 그런 상태 아니냐. 그러면서 시장에서 조금 뭐 움직이는 뭐 바이오 쪽들이 움직인다고 그럴 때 뭐 조금 매수해보고 또 뭐 재건 관련주들이 움직일 때 그것 조금 매수해보고 또 뭐 로봇 관련주들이 움직일 때 또 공교롭게도 대장주들이 아니라는 거죠. 각 섹터에서. 바로 이런 부분들은 어, 앞으로 지양을 하시면서 뭔가 아, 내가 중장기적으로 대응을 할 때는 차라리 모르겠으면 그 섹터 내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큰 종목을 뭐 십 퍼센트씩이든 뭐 오 퍼센트씩이든 아니면 선택과 집중을 잘해 나가는 이러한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먼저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종목마다의 위치들을 한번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올바이오파마도 사실은 어, 이 제약업종 중에서 기대감을 가장 또 크게 가졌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서 어, 일부 어, 이런저런 얘기들도 나오고 일 분기 실적 적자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아, 선반영되고 이렇게 이만 사천 원까지 일순간에 급락하는 이러한 연출이 되고 말았습니다. 다행스럽게 그나마 요 이만 원대 초중반 자리에서는 어, 이제 긍정적인 리포트들도 나오면서 바닥 다지기라든가 그리고 하반기가 기대가 된다라든가 또 어, 전체적인 어떤 신약과 관련된 또 기술 수출 이런 부분은 여전히 유효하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는 걸 감안하면 어, 한올바이오파마는 어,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 이 바닥을 다져주는 자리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어, 일 차적으로 저항 라인들은 계속해서 지지를 보여주었던 요 삼만 원 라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가 저항이 되면서 지지로 바뀌어주는 그런 시점이 나와야만 제대로 된 어떤 주가의 추가 상승, 뭐 직전 고점을 돌파를 하든 또는 근접하는 그런 흐름이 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이 되면서 그나마 다행인 게 현재 구간에서는 하방을 잡아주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뭐 기관이든 오히려 또 외국인들은 계속해서 요 이만 원대 중반 자리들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물량을 좀 모아나가는 듯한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도 일단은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으로는 지씨셀. 지씨셀이 좀 낯설어서 녹십자 레셀이었나요? 어, 제가 기억이 나는데 아마 그 한 종목을 문의하셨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반등을 이용해서 가급적이면은 한번 정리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어, 거래도 완전히 죽어 있는 이러한 그 상태 속에서 뭐 여기서 어, 또다시 거래가 급증해 주면서 어, 슈팅이 한번 나오기를 기다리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습니다만은 어, 이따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는데 종목을 교체하는 이러한 전략으로 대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좀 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은 뭐 요 이만 이천 원을 중심으로 해서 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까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자리는 있겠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예, 그것을 뭐 우리가 쉽게 예단할 수 있는 그런 위치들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어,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 종목으로 이제 뉴로메카 로봇 관련주 중에서 한 종목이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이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도 어, 상당히 이 뭐 협동 로봇을 비롯해서 산업용 로봇이라든가 또는 뭐 포스코로부터의 어떠한 그 지분 투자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기대감이 컸던 그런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한 종목인데, 에, 결국은 지난번에 이 저항대들 어, 이 돌파를 시켜놓고 잘 지지를 받았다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로봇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흔들릴 때 같이 밀리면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얘도 이렇게 보면요. 저점은 그래도 계속해서 이제 높여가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만 원에 대한 지지력은 뭐 확실하게 보여줄 걸로 예상이 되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일 차 저항 라인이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만 육천 원이 안착을 해준다라면 전체적으로 로봇 관련주들이 지금은 이제 가격 조정은 마무리 짓고 기간 조정의 양상을 보이고 있으니까 조금 더 어, 홀딩을 하시면서 최소한도 어, 이만 육천 원에서 안착해주는 흐름을 확인한 이후에 대응을 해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종목으로 진성티이씨인데요. 어, 진성티이씨 같은 경우에는요, 단순하게 어, 그 소위 말하는 우크라 재건과 관련돼서 어떤 어, 테마성 종목으로 이렇게 보시기보다도 어, 나름대로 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을 때 제일 여기저기 경제 측면에서도 그렇고 경기 부양을 위한 어, 확실한 어떠한 효과를 거두기 위한 대표적인 것들이 바로 뭐라고 그럽니까? 에스오씨 투자 활성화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진성티이씨는 국내에서도 경쟁력을 갖고 있는 그러한 그 기업으로서 매출이라든가 영업이익도 아주 이제 안정적으로 개선이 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매출단을 보시면은요, 어, 올해 작년 대비했을 때 십삼 퍼센트, 내년에 이십일 퍼센트 이상, 그리고 영업이익도 어, 작년에 이백사십사억으로 이천이십삼 년 대비해서 삼십팔 퍼센트 감소됐지만 올해 삼백칠십칠억으로 오십사 퍼센트, 그리고 내년에도 사백칠십사억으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전체적인 목표가도 상향 조정이 되고 있다. 그리고 실적도 계속해서 우상향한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면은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급, 급격한 급락과 급등 그 부분은 이제 마무리가 됐다. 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어, 이러한 자리들이 지지가 돼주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만 원에 대한 지지력을 쉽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자리는 쉽게 무너질 자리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러한 종목들은 조금 더 홀딩하셔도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 어, 그리고 뭐 대동그룹, 대동이 있습니다. 아, 대동이 있는데 어, 대동의 문제는 뭐냐면은 실적들이 들쑥달, 들쑥달쑥하다는 얘기죠. 바로 이러한 부분들이 이 주가가 테마성으로 움직일 때 힘있게 움직이지만 그렇지 못할 때는 또 원위치되는 이러한 또 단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지난번에 이월 달에 만 오천팔백 원까지 갔다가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렇게 다시 또 저점은 높이고는 있습니다만은 어, 지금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와 관련해서 계속 어떤 면에서는 어, 뭐라 그럴까요? 지금 혼돈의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죠. 뭐 협, 휴전을 한다 안 한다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너무 그쪽에 이제 뭐가 우리가 이 포커스를 맞추면서 대응하기보다는 이제 본질 가치를 가지고 접근해 나가는 이러한 전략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현재 구간에서는 뭐 굳이 일, 일시적으로 반등을 나온다면은 일 차 만 이천 원 그리고 이 차 만 사천 원 이렇게 저항대들이 놓여져 있다는 것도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또 각 종목별로 지지와 저항이 어떻게 작용을 하고 있는지 가격 전략부터 살펴봤는데요. 어, 또 일부 종목들에 대해서는 교체 의견을 주셨습니다. 어, 그렇다면 파트너님 또 우리 시청자분께서 솔루션을 어떻게 정리를 해보면 좋을지 또 포트폴리오에 대한 한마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화면을 보시면서 어, 제가 힌트도 좀 드렸습니다만은 어, 오히려 지금 있는 것 중에서 추가하거나 할 수 있는 가격대들이 있다는 얘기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오히려 한올바이오파마는 홀딩을 하시면서 지씨셀을 정리하면서 비슷한 가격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씨셀을 정리하면서 한올바이오파마로 물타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바로 그렇게 대응을 하면서 한올바이오 비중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늘려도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리고 어, 뉴로메카라든가 진성티이씨는 홀딩을 해주시고요. 뭐 어떤 면에서는 만약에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돼서 기대감이 커지는 상황이 된다라면은 진성티이씨를 갖고 계시니까 그걸 조금 더 홀딩해 나가시면 되고 비중을 더 늘리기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계속해서 시장에서 핫하게 움직여주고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어, 바로 원전 쪽에서 요 대동이 현재 위치해 있는 만 원대를 중심으로 해서는 만만한 가격대를 제가 제시해 드린다면 바로 한전산업 같은 종목이 오히려 여러분들이 신규로 편입하면서 어, 대동을 교체를 했을 때 한전산업이 예를 들면 만 오천 원에 대동을 매수해 놓고 어, 이십칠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운 손실을 보고 계시는데 지금 현재 한전산업을 만 천 원 내외에서 매수가 된다. 그럴 경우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더 빨리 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러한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결국 어, 내가 본의 아니게 방치하면서 장기간에 걸쳐서 이렇게 십 퍼센트씩 사가지고 끌고 가시기보다는 주도 섹터 내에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이렇게 우리 팔칠공공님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주도 섹터 내에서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조선, 방산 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중에서 또 대장주 역할을 해주는 종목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러한 종목들을 막 여러 종목을 사지 마시고 뭐 부침은 좀 있겠지만 뭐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한 두세 개 종목 해놓고 그리고 조선, 방산, 원전 만약에 전력이다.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씩, 십오 퍼센트씩 뭐 세 개, 네 개 각각 하나씩 그렇게 해놓고 나머지를 가지고 어떤 서브 테마라든가 뭐 새로운 것들이 나오면 또 공략에 들어가는 이러한 전략이 단기 트레이딩이 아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한다고 그랬을 때는 그렇게 대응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